채워볼게요. 아, 이거 이거 스톱 때문에. 포카가 떨어져서 채우는 중이에요. 모양이 너무 예뻐. 아주 꽉꽉 채웠어요. 이것도 어서 나가요.
이거 손이 뾰족뾰족해가지고요. 할머니가 여수에서 샀대요. 부럽죠? 저 이거 진짜 가지고 싶었어요. 특히 이 미니마우스. 다시 정리. 지우개 맞다. 그 중에서는 피자 크로스랑 아이스크림이 제일 귀엽고 예쁘네요. 다시 정리. 요구르트. 여기다가 사진을 오려서 넣는 거거든요.
저도 친구랑 인생 네컷 닦고 놀려고요. 그러려고 계획을 짰어요. 여러분, 이 아이브 포카, 아이브 포카를 잘라서 한번 해볼게요. 아까 빼는데 실패했던 거. 이거 너무 안 나와가지고요. 이걸로 할게요. 이 두 개 중에서 고를게요. 이게 나아요. 자, 원영이. 근데 포카를 자르는 게 좀 아쉬워요. 해주고 이 모양대로 선을 따라하는데 자르는 게 너무 싫어요. 하지만 어쩔 수 없게 우리 원영이를 잘라야 돼요, 여러분. 이렇게 슬픈 사연이 있을 수가. 자, 내일은 선을 따줄게요. 이거 조준을 잘해야 돼요. 네임펜. 어디다가 지금 일단 원영이 얼굴을 중심으로 해가지고. 오케이. 내 원영이. 아, 아쉬워. 써보지도 못하. 이거 제 최애의 포카란 말이에요. 아, 원영이 잘라야 돼. 근데 여기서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어요. 이거 다리 구두랑 다리가 너무 커요.
그래가지고 어차피 잘라야 되지. 그리고요, 가위 가지고 오느라 잘라야 돼. 최대한 몸을 안 가르게 해볼게. 팔을 잘라야 돼. 너무 잔인해. 진짜 잘랐어요. 괜히 샀다. 이거 너무 잔인해. 한번 뒤에 어떻게 생긴지 봐볼게요. 뒤에는 좀 이상? 잠깐만, 이거는 있나? 이게 없다. 여기 안에다가 원영이를 넣어주고요. 잠깐만, 안 들어가네? 네. 여러분, 안 들어가요. 아니, 딱 맞게 했는데. 뭐가 조금 더 커요. 여기 조금 더 잘라야 되네요. 흑. 이렇게 원영이를 잘라야 되는 슬픈 사연이. 이래도 안 맞는다고? 이래도 안 맞으면 정상이 아닌데. 한번 더 잘라야 돼. 내가 이상하게 잘랐다. 제가 이상하게 잘랐다요. 너무 슬퍼. 어떡해, 이렇게 예쁜 영혼, 안 돼! 이렇게 예쁜 원영이를 잘라가지고, 어떡해, 여기 양말도 안 보이고 다리도. 들어갈까? 들어간다, 이제. 이제야 들어갔네요. 너무 예뻐, 근데. 근데 여러분, 너무 예뻐요. 이거 가방 키링에 걸어도 될 듯?
여기 가방이라고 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. 정말 예쁘다. 제가 한번 한 개 더 해볼게요. 아, 이거 너무 버리기 아까워. 하지만 버려야 돼요. 크크. 이번에는 다른 거에서 해볼게요. 이거 끝까지 봐주세요. 이거 너무 가까이서 찍어서 이건 안 될 것 같고요. 또 다 부어버린다. 아, 이거 여기에는 이거 단체 사진이 너무 많아가지고요. 자랑 아님 요. 골랐어요. 이거 좀 예쁘지 않아요? 우리 이서. 내가 좀 더 귀여운데. 한 개 더 사길 잘했다. 이건 언제든지 바꿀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. 이거 포카 이거 너무 내가 너무 이거 깊숙이 돼가지고 이거 손톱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. 여러분 이거 맞나? 이거 맞아? 일단은 이것처럼 이게 있어야 된대. 그냥 제가 여기다가 대고 한번 그려볼게요. 일단 대충 따라서 그리면 돼. 골래. 지금 이게 딱 있어가지고 괜찮냐? 괜찮아요. 이거 좀 잔인한가? 또 원영이? 아니면 다른 거? 이거. 그래, 이거 하자. 잘 골랐어요. 한번 이거를 또 우리가 잘라야 된다니. 오게티도 있음요.
아, 이거 잘해야 되는데. 이거는 제가 언제든지 좀 할 수 있어가지고 좋긴 좋은데 포카를 잘라야 돼요. 근데 이거 하트가 조금 이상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원래는 제 친구랑 인생 네컷 찍은 거 하려고 했는데 내 친구. 마지막 그 한쪽을 잘해야 돼. 아, 여기 조금 뾰족뾰족해야 돼요, 여기. 아, 왜 자꾸 끼어? 이제 맞다. 근데 이제 이거는 어쩔 수 없이 테이프로 해야 되겠네요. 티티, 우린 달라. 이게 테이프가 제게 조금 고장이 많이 나가지고 가위로 자를 수밖에. 사이다 날리는 것도 이제 막 찍을 거니까 사연을 좀 해주세요, 여러분. 우리 유둥이들. 여러분들은 제가 이제 유둥이라고 부를게요. 유둥이를 언니가 조금 이상하게 만든 것 같기도 하고 잘 만든 것 같기도 해요. 여러분이 봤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유튜브를 시작한 지 1, 2년 됐는데 구독과 좋아요가 요즘 안 늘어가지고 조회수도 최초 슬라임 만들기랑 딸기탕후루 먹방이랑 단지우유 만들기는 조회수가 40 몇이었나? 아무튼 잘 공감해줬으면 좋겠네요. 저희 아빠도 춤춘 거 있는데 조회수가 700 몇이에요. 그치 아빠? 저희 아빠까지 불러가지고 하는 건 처음이네요. 근데 저희 아빠 그냥 응 이단만 해요. 아무거나 말하면. 이것도 엄청 예쁘네요. 예쁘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공유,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안녕.